타임머신 탄 거 짜치지 않았죠, 시장님? 괜찮았죠? 예, 괜찮죠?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부를 수 있는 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 같이 이 노래는 함께, 오늘 어떻게 보면 폐막식과 굉장히 좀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남진 선생님의 님과 함께를 마지막으로 김수찬 인사드릴 텐데요. 이런 축제는 특히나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돌아가시는 길도 안전하게 돌아가시고요. 오늘 폐막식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 잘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앞으로 또 내년, 내후년 계속 있을 그 안산 대부 포도축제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끝까지 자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수찬이었고요. 마지막 님과 함께. 근데 꼭 이렇게 앵콜 해달라고 그러시고 앵콜곡 해봤자 2분 3분밖에 안 되는데 가시는 분들 계세요. 2분 3분밖에 안 되는데 그러지 마세요. 아셨죠? 그거 좀 빨리 가신다고 해서 뭐 그렇게 뭐 달라지는 거 없잖아요, 크게. 자, 그럼 다 같이 님과 함께 보내드리고 김수찬 인사드리겠습니다. 님과 함께 갈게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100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싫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100년 살고 싶어. 예! 오늘 안산 대부축제 폐막식을 정말 응원하시는 분들만 함성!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싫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여러분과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오늘 안산 대부 포도축제에 오신 여러분들과 다 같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수찬이었습니다.